자, 이 문제는 주어진 식이 피엑스이고요. 얘가 무슨 뜻이냐? 피엑스의 제곱은 x의 자리에 얘를 빼내고 x제곱을 집어넣어라, 그 뜻이잖아요. 자, p의 x제곱이란 이분의 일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란 이런 뜻이에요. 얘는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일, x 마이너스 일과 같아지는 거예요. 자, 이제 피엑스라는 식을, 자, 원래 주어진 식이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있죠. 얘를 천일 제곱, 굉장히 많이 하네요. 얘를 얘로 나눈대요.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일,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어떤 뭐 큐엑스가 생기겠죠? 자, 이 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 이하여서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바꿉시다. 그럼 이 문제 어떻게 되나요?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풀어왔던 수치대입법 문제가 되잖아요. x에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해주고 수가 좀 크겠죠? 어떤 수가 나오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될 거고요. x에 일을 대입해주고 일을 대입해주면 영이 되겠네요. 여기는 a 더하기 b가 되니까 연립해서 풀면 a, b를 충분히 잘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